예관 신규식? 임정로드 보셨으면 예관은 아셔야 되는데 지금 모르시면 안 되는데, 제가 제일 임정로드라는 희대의 명저가 될 뻔한 그 책의 주인공이에요. 저도 잘 몰랐는데, 그러니까 왜 예관을 제가 왜 좋아하냐면은, 예관에 여러분 이 선글라스와 카이저 수염, 굉장히 굉장히 시대를 앞서간 이 복장이죠. 예관을 제가 왜 좋아하냐면은, 예관 우리나라 대한제국의 여러분 신식군대 장교였어요. 군인 출신인데 고종이 굉장히 좋아했어. 제가 말씀드렸죠. 갈림길에서 다 천재들이라고. 이 청주가 낳은 3대 신동 중에 한 명이었어요. 여러분 3대 신동 중에 한 명이 또 누구예요? 청주가 낳은 단재 신채호, 예관 신규식. 아, 최남선은 저 신씨가 아니니까요. <laughs> 근데 예관을 제가 왜 좋아하냐면은 이름은 신규식이에요. 근데 이름을 나중에 예관으로 바꿔요. 예관, 호가 이제 예관인데 이게 흘겨볼 예자에 볼관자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 1905년에 을사오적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나라가 실질적으로 빼앗기는 을사늑약을 당하죠. 여기에 신식군대 장교로서 방법이 없으니까 나라가 거의 빼앗기는 상황이 되니까 예관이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의기를 보여주겠다면서 뭐래요? 독약을 마셔요. 독약을 마십니다. 거기에 따른 여러분 후유증으로 어떻게 돼요? 오른쪽 눈에 시신경이 마비가 돼가지고 눈이 멀어요. 그래서 이 눈동자가 돌아가지가 않아. 소위 말해서 이게 뭐예요, 여러분? 그거 뭐라 그래? 사시가 되는 거예요. 사팔뜨기죠. 그 심한 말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예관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예관이 여러분, 근데 이제 구사일생에서 살아남는데 본인의 호를 그때부터 이름을 바꾸는 거예요. 나라가 망했는데 어찌 바로 보겠냐면서 흘겨볼 예자에 볼관자를 써가지고 예관이란 그 소식을 들으니까 고종이 감복해요. 그래서 여러분 신체가 이미 마비된 상황에서 제대로 된 역할을 못하는데 더 높은 자리로 영전시켜버려요. 그래서 당시에 1대대의 중대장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1907년에 무슨 일이 벌어져요? 헤이그 특사 얘기하면 또 이따 또 우당 얘기를 또 해야 되는데, 헤이그 특사가 벌어져서 고종이 여러분 강제 퇴위를 당하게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고종에 대한 힘이 될 이 신식군대의 장교들이 두려우니까 일제가 우리나라의 군인들을 어떻게 합니까? 해산시켜버려요. 그 과정 속에서 그 1대대의 대대장이었던 누가? 상진 말고 제가 지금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서 그래요. 박승환인지 박성환인지, 박승환이었나요? 박승환 대대장이 어떻게 합니까? 자결을 합니다. 그 1대대 대장이 여러분 중대장이 누구였어요? 예관이었어요.
근데 자기 부하, 자기 중대장이 여러분, 자기 대대장이 그렇게 죽으니까 예관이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부하들이 이끌고 이대로 군대가 해산당하는 상황에서 목도할 수가 없으니까 남대문에서 여러분 진격하는 거예요. 대한문으로. 그럼 어떻게 해요? 근데 대한문에 가가지고 여러분 쐈더니 어떻게 됩니까? 총 쏘고 쐈더니 우리가 딱 총 쓸 때 일본 놈들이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기관총으로 드르륵 하는 거예요. 다 죽었어요. 부하들이 죽는 걸 보니까 그 현실 속에서 어떠할 방법이 없으니까 군대에서 물러나고 그리고 은거하다가 대종교에 입교를 합니다. 대종교에 입교를 해서 당시 민족 종교였던 대종교에 입교를 해서 1910년에 근데 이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돼요? 나라가 망한 걸 그대로 목도한 거예요. 또 독약을 마셔요. 근데 대종교 종사였던 나철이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또 살려내. 목을 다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더 이상 방법이 없어서 1911년 3월 달에 나라가 망하고 나서 집안 사람들 다 놔두고 혼자 어디로 가요? 상하이로 가는 겁니다. 근데 모두가 다 여러분 어디로 갔어요? 다 만주로 향할 때 예관만 상하이로 갔어요. 왜? 우리나라의 독립은 물론 힘을 기르고 일제에 직접 맞서는 것도 맞는데 혁명을 동시에 여러 나라의 힘을 받아서 자기가 일제의 두려움을 직접 몸으로 겪은 거예요. 그러니까 열강의 힘을 받아서 같이 중국과 프랑스와 여러 나라의 힘을 받아서 같이 외교론주의자로 변하는 거예요. 근데 예관이 준비가 굉장히 투철했던 사람인 게 본인이 군인 출신이잖아요. 근데 상하이에 가가지고 한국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왜 상하이로 갔냐? 당시에 여러분 1911년 중국의 근대화 혁명이 바로 뭐예요? 일어나죠. 신해혁명. 숭원이 나타나는 겁니다. 숭원이 나타나서 우한에서, 중국 우한에서 여러분 신해혁명이 발발하는 거예요. 여기 유일한 조선인 출신으로, 한국인 출신으로 한국의 군대에 장교였던 예관이 여러분 총을 들고 참여하는 유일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서 맺었던 그 우호를, 중국 혁명가들의 우호를 바탕으로 예관이 여기서 요청을 해요. 뭐라고? 상하이에서 한국인 커뮤니티를 만들 테니까 도와달라고. 그랬더니 중국인 혁명가들이 피를 나눈 동지인데 어떻게 가만히 있어요? 상하이에 여러분 가가지고 여러분 커뮤니티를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만들어지는 게 바로 동제사와 신화동제사 그리고 박달학교예요. 여러분 왜 이런 학교를 만들고 왜 커뮤니티를 만들었을까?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지사들이 혼자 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어떻게 해요? 가족을 데리고 와. LA에 한인타운이 만들어지고 부에노스아이레스에 한인타운 이런 게 만들어지는 게 여러분 왜 만들어져요? 가족을 데려와서 만들어요. 그러니 일단 살 공간을 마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1911년에 신해혁명 참여하고 박달학교 만들고 커뮤니티 만들고 중국 혁명가들 참여해가지고 1919년 마침내 상하이에서 3.1혁명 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만들어지고 거기에 참여를 한 중추적인 역할을 한 게 임정의 아버지라 불리는 게 바로 예관이었어요. 근데 예관이 근데 오판한, 결과적으로 예관이 오판한 게 딱 하나 뭐냐면은 이승만을 너무 믿었어. 이승만이 여러분 6개월 만에 미국으로 가버리고 모든 책임을 누구한테 맡겼는지 아세요? 당시 외무부 장관, 외무총장이었던 국무총리였던 이 예관에게 모든 책임을 다 떠넘겼어요.
근데 이승만이 그렇게 똥싸지를, 이런 표현 이랬으면 안 돼. 이승만이 그렇게 가고 나서, 이승만이 이렇게 가고, 요즘에 그 기록들이 자꾸 영상 기록이 남으니까 제가 이렇게 과격하게 쓰는 언어들이 막 이렇게 온라인에 돌아다니더라고요. 아무튼 이승만이 그렇게 가고 나서 이러면 남아있는 그걸 수습하는 과정 속에서 임정이 너무너무 분열을 하니까 예관이 1922년 9월 달에 마지막 결단을 내립니다. 중국 상하이에 있는 남창로 백롱 5가 2층 집에서 단식을 해요. 단식을 해서 먹지 않고 마시지 않고 듣지 않는다, 말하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삼불선언을 한 다음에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자살을 해요. 유언은 정부, 정부, 정부예요. 싸우지 말지어다. 그렇게 해서 1922년 9월 달에 중국 상하이에서 뜨거웠던 삶을 마감을 하고 71년 만에 한국에 돌아온 거예요. 저 밑에. 제가 중국 상하이에 가면은 예관의 묘가 71년 동안 잠들었던 예관의 묘를 꼭 가요. 요만한 벽돌 한 장 있어요. 요만한 진짜 석판. 그 건너편이 박은식 선생 묘예요. 같이 서로 마주하고 있었어요. 진짜 요만해요. 요만할까? 한 현석 요 정도 되지? 그치? 요만해요. 거기서 여러분 서 있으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이런 사람들 때문에 미안해요. 되게 미안한, 그게 되게 커요. 제가 예관. 아무튼 가시죠. 네, 가시죠. 우리 할 얘기가 좀 많아서. 근데 저희 한 명만 더 얘기합시다.